디모데후서 3장 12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스크린 보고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예, 오늘 읽으신 말씀을 가지고 변증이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그동안 우리가 일상학교를 통해서 여러분 뭐를 배웠었습니까? 기초세계관을 배웠죠. 대답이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해서 금방 제가 대답을 했는데 기초세계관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특별히 새로운 큰 주제로 넘어서서 이제 변증에 대해서 배우려고 합니다. 여러분, 변증이라는 말 혹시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변증. 예, 우리 초등학교까지는 기대하지 않고 중고등학생들은 변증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습니까? 역시 대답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혹시나 변증을 들어봤었어도 무슨 뜻인지 설명하기 어려운 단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솔직히 목사님이나 이 교사분들도 이 공부하면서 이렇게 공부했으면 우리가 진짜 좋은 대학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과학을 일반적으로 다 싫어하잖아요. 그런데 그 과학을 공부하면서 이 변증에 대한 것들을 공부하게 됐는데, 그래 새롭게 깨달은 것도 많았는데, 여러분 이 변증 중에서도 신이 있다라고 말하는 유신변증에 대해서 우리가 한 반 정도만 이번 일상학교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안 믿는 친구들하고 하나님이 정말 계셔라고 라는 것들에 대해서 토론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이 목사님 때는 이런 얘기 하다가 참 서로 멱살 잡고 싸우기까지는 아니더라도 막 핏대 세우면서 막 싸운 적도 많이 있었는데, 근데 목사님이 요즘에 굉장히 마음이 아픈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래도 그때는 행복했던 시대였던 거죠. 뭐냐면 지금은 개인주의가 너무 판을 쳐서 여러분 이런 것에 대한 관심조차 없어지는 시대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애들하고도 얘기를 하다 보면 애들이 목사님, 저는 이런 토론을 한 적도 없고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애들이 관심도 갖지 않아요. 그러니까 친구들도 정말 친한 친구도 그냥 네가 예수님 믿는다고? 알았어. 너 그럼 예수님 믿어. 그런데 나한테는 강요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이런 개인주의 사상들이 사람들 사이 가운데 너무 많이 퍼지게 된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그런 얘기를 만약에 해본 적이 있는 사람이라면 여러분, 우리는 한 번쯤 그런 질문 해봐야 되지 않습니까? 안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걸 증명할 때 나는 어떻게 증명을 했었는지.
그리고 하나님을 증명하는 것이 진짜 계시다라는 것이 가능한가? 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그래서 오늘 내용을 잘 듣고 이해해야 되는데, 여러분 오후의 시간에 또 다른 내용을 배우겠지만 이번 오전 시간에는 목사님의 설교가 있은 후에 선생님들이 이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한테 이 배운 내용들을 가지게 될 건데, 오늘 오전에 배우는 내용이 무엇이냐면 이 변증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왜 변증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변증을 할 때 어떤 태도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변증이라는 건 뭐냐면 쉽게 말해서 안 믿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예수님을 왜 믿는지 그것을 잘 이해할 수 있게 설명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설명하느냐? 여러 가지 증거들로 기독교 신앙이 참이라는 것을 증거하는 겁니다. 어떤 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증거를 대면서 설명하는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변증을 할 때는 여러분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그러니까 너도 좀 그렇게 좀 믿어줬으면 좋겠어, 이런 시간이 변증이 아니라는 겁니다. 모두가 다 사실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 객관적인 증거야말로 증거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변증은 어떤 것이 사실임을 밝혀내는 시간입니다. 이렇게 발견하기 위해서 조사하고 증거를 찾아서 증명해낼 수 있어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흔히 이 기독교에 대해서 여러 질문을 받기도 하고 가끔 센 공격을 하는 친구들을 우리 주위에서 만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 변증을 하면 참 좋은 거죠. 그러니까 변증은 기독교에 대한 공격 앞에서 우리의 신앙을 보호하는 것이고, 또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대답해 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변증을 다른 말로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방어하고 대답하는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목사님 저는 처음 배웠고 변증에 대해서 뭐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할지 모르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그 교회학교 시간에 배우고 있는 복음의 기초나 구속사나 이 십자가, 그리고 하이델베르크 소요리 문답 같은 것들이 바로 그런 내용들을 답해주기 위해서 배우는 내용들입니다. 에이, 목사님 성경 배우기도 바빠 죽겠고 힘들어 죽겠는데 어떻게 변증까지 배워야 합니까? 라고 질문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꼭 배워야 합니까? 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꼭 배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기독교가 믿을 만한 종교라는 것을 설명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냥 내 마음의 위로를 얻기 위해서, 나의 마음의 확신을 얻기 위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라는 걸 설명해 주어야 하니까, 이렇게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여러분 변증을 배워야 합니다. 그러니까 변증을 통해서 여러분 이 기독교가 사실임을 그들에게 밝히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변증을 해야 될 두 번째 이유는 여러분 기독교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면서 이 기독교를 굉장히 오해를 갖고 있는 불신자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런 친구들한테 오해를 풀 때에도 이 변증이 굉장히 좋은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불신자들 중에서 정말 알고 못 믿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안다라는 표현도 잘못된 표현이지만 여러분 수박 겉핥기 시기라도 어느 정도 알고 이렇게 안 믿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한 잘못된 오해로 여러분 기독교를 싫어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오해를 풀어줄 때 여러분 적어도 기독교를 싫어하는 마음은 그들 가운데 사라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기독교를 반대하는 이 무신론, 그러니까 자신이 없다라고 믿는 그 사람들에게 그런 믿음 또한 과학적이지 않다라는 것을 설명해 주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 이 변증을 배워야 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여러분 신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믿음입니다. 그런데 그걸 믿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서 그런 거지, 내가 신이 없다라고 말하면서 이런 이런 근거 때문에 나는 신이 없다고 생각해요 라고 말하는 건 여러분 믿음이 있는 겁니다. 신이 없다라는 믿음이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그 믿음에 대한 근거 또한 있어야 하지 않습니까? 자기가 신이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왜 신이 없다고 생각해요 라고 할 때 그 근거가 있어야 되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우주가 이 우연히 생겼다라는 거. 그래서 그 사람들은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지구가 정말 우연히 만들어져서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좋은 환경이 세워져서 이렇게 살아가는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신이 없이 이 모든 것들이 우연히 이루어졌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그렇게 이 정교한 우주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가 그렇게 우연히 생겼다라고 말할 만큼 여러분 정말 그렇게 주장하는 것만큼 우습고 잘못된 주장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건 마치 그런 거 아닙니까? 핸드폰이 여러분한테 다 있었는데 그 핸드폰이 우연히 만들어져서 여러분의 손에 있게 됐어요 라는 것과 그럼 다를 바가 없는 겁니다. 그럴 수 없는 거지 않습니까? 어떤 것에 대한 목적이 있었고 그 목적을 채우기 위해서 모든 물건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우연히 그렇게 주어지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믿음의 근거가 과학적이지 않다라는 걸 분명하게 우리가 이 변증을 통해서 밝혀줘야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기독교가 과학적이지 않고 허무맹랑하다라는 이야기를 여러분 우리가 밝혀주어야 하는데, 여러분 저도 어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이 아이들 교과서를 잘 안 보다 보니까 잘 몰랐는데, 목사님과 선생님들이 여러분과 같은 시기 때에는 학교의 과학도서에 진화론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창조론은 없고 진화론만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예수를 믿는 아이들, 그러니까 목사님과 같은 아이들도 무슨 생각을 했냐면, 사람들이 그런 얘기도 많이 했습니다. 뭐냐면 기독교는 정말 비과학적이고 허무맹랑한 이야기다라는 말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공격을 직접 받아보지는 않았지만 정말 늘 마음속에는 기독교는 그냥 주관적인 것으로만 설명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것이 이 믿는 자녀들에게도 항상 가득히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냐면 자신 있게 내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건 비과학적이니까 이걸 설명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여러분, 목사님과 지금 저와 같은 생각을 하신 분들이 여러분 안에도 혹시 있지 않습니까? 정말 은혜가 있으면 내 친구에게 교회를 가자, 은혜를 받고 하나님 믿어야 돼 라고 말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비과학적이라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을 믿는 게 너무 주관적이고 과학적이지 못하다라고 생각하니까 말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배우는 이 변증, 그리고 다음에 이 겨울방학에 배울 그 변증의 나머지 내용까지 다 배우고 났을 때 그렇게 아무리 그들이 떠들어대도 이 있는 믿음의 근거가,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의 근거에 대한 이유를 확실히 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져서 그러면 당연히 교회를 떠나는 일은 없게 되겠죠. 목사님이 보면서 제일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인터넷상에서 기독교를 공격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보면 여러분, 교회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모르는 부분들을 가지고 경험하는 경우, 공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공격하는 걸 봐도 모르고 공격하는 거하고 그냥 수박 겉핥기 하는 식으로 공격하는 경우하고 여러분 다른 게 바로 이런 케이스입니다. 뭐냐면 그냥 교회를 오래 다니긴 다녔는데 지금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예수 믿는 건 비과학적인 것이고 너무 잘못된 거야. 이런 잘못된 오해 속에서 출발하는 사람들이 공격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를 떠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주위에도 보면 그 선생님 중에 우리 수현 선생님이 있지 않습니까? 제일 젊은 선생님이니까. 저 나이 때 되면 예수 믿지 않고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대부분 얘기 들어보면 뭐냐면, 그냥 예전에는 부모님 따라서 교회 왔던 거죠. 예수 믿는 거는 그냥 어릴 때 모를 때나 그냥 믿는 거지, 나가서 보니까 공부하다 보니까 예수 믿는 것처럼 비과학적인 게 없고 문제가 있는 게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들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제대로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을 그냥 자기 마음의 만족감이나 위로를 얻기 위해서 믿었기 때문에 그런 현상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이걸 제대로 알게 되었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겠습니까? 교회를 떠난다라는 건 여러분 생명을 잃어버린 것과 같은 그 엄청난 고통이 있다는 걸 제대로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우리 삶에 있어서도 그렇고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그 해답을 찾기 위해서 이 변증은 필요한 것입니다. 정리하면 왜 변증이 필요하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이 불신자들의 오해를 없애기 위해서 변증이 필요한 것이고 믿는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도 이 변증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변증이라는 건 어떤 사실을 밝히 드러내기 위해서 변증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변증을 어떤 태도로 우리가 대해야 하냐라고 이야기할 때, 여러분 변증을 할 때 태도가 아주 중요한데, 여러분 변증이 뭐라고 말합니까? 변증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여러분 방어하고 대답하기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방어하고 대답하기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속에서 생각되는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싸울 때 쓰는 표현들입니다. 그러니까 변증을 저도 처음에 이 대학교를 가서 변증을 배울 때 들었던 느낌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내가 이걸 좀 이때 좀 배웠으면, 그러면 그때 나한테 막 그렇게 아니라고 말했던 애들한테 그냥 코를 납작하게 하면서 걔네들한테 그렇게 잘할 수 있었을 텐데, 그들의 코를 납작하면서 막 이겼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변증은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혹시나 오늘 내용을 배우면서 혹시 그런 것들을 가지고 공격했던 친구들이 있다면 너 두고 보자, 내가 만나면 이걸로 전화를 곧바로 해가지고 얘기를 하든가 만나서 이야기를 하겠다. 여러분 이게 아닙니다. 그들 눌러주려고 우리가 변증을 배우는 게 아니라 여러분 잘 배워서 그들이 여러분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 이 변증을 배우는 겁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정말 친절한 태도를 가지고 여러분 그 자녀들에게, 친구들에게 다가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변증이 아니더라도 예수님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거나 교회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에는 여러분 그런 자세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자세가 뭐냐면 일상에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배웠다고 해서 가자마자 그 친구들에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항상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준비하고 있어야죠. 그래서 얘기를 하다 보면 그분이 이렇게 얘기하다가 정말 신이 있습니까? 하나님이란 분이 정말 있는 겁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 이 내용들을 우리가 그 전에 알고 있던 내용들을 숙지하고 있다면 그렇게 풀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가 잘 알아야 하겠는데, 변증을 통해서 기독교가 무엇인지 잘 알려주려고 한다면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변증으로는 사람을 회심시킬 수 없는 겁니다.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전도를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변증의 역할은 뭐냐면 이 전도를, 복음을 전하는데 이 주어지게 되는 장애물을 제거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내가 이것 때문에 하나님을 못 믿었었는데 이 장애물이 있어서 하나님께 나아가지를 못했는데 그 장애물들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제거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마음 가운데 그 장애물이 없이 하나님을 믿게끔 나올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배가 끝나고 나서 이 내용을 가지고 이 말씀을 나눌 때, 그리고 뒤에 여러분 이 과정의 내용들을 하나씩 하나씩 배워 나아갈 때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주셔서 배워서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나 여러분의 믿음을 견고히 세워가는데 큰 도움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잘 배워야겠죠. 시간 시간마다 열렬히 환호해주고 열렬히 선생님들이 할 때마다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준비하고 그랬으니까 정말 잘 이해가 안 되더라도 들으면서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